어서 오세요. 제이 아저씨, 곧 헬기가 온다면서요?
그렇다더군. 제대로 풀릴지는 아직 모르겠지만 잘만 되면 너도 헬기를 타고 빠져나갈 수 있을 거야.
아저씨는요? 같이 안 가세요?
교대 인력도 도착하지 않았는데 자리를 비울 수 없겠지. 어쩌면 이대로 너와 헤어지게 될지도 모르겠군. 그런 의미에서 내가 선물을 하나 주지. 내가 새로 개발한 특제 하이퍼 포션을 말이야.
하이퍼 포션? 지난번에 하이포션보다 센 건가요? 뭐 마음은 고맙지만 사양하고 싶은데.
너무 빼지 말라고. 하이포션 때와 같은 부작용은 없을 테니까 아마도. 마침 구로를 돌아다니며 눈에 띄는 약초들을 캐뒀으니 그걸 배합하면 만들 수 있을 거야.
하지만 여기엔 장비도 없잖아요. 그러니까 나중에.
<laughs> 걱정 마. 나는 항상 휴대용 믹서기를 들고 다니니까.
용의주도 하시네요.
잠시만 기다려. 지금 약초를 넣고 믹서기를 돌릴 테니까. 어? 이 믹서기가 갑자기 왜 이러지?
괜찮으세요?
난 괜찮아. 근데 믹서기가 망가져버렸군. 어쩌면 유정 씨의 작전 때문일지도 모르겠군. 가서 어떻게 된 일인지 물어봐야겠어.
이야, 살았다. 열심히 싸우세요.
임무가 더 위험해졌으니 조심하세요. 마침 잘 오셨어요, 제이 씨. 안 그래도 호출하려고 했어요.
내가 애용하는 휴대용 믹서기가 망가졌어. 원인을 알고 싶은데.
아무래도 구로 전체에 걸쳐서 비슷한 현상이 일어나고 있는 것 같아요. 이쪽의 무전기도 잠시 먹통이 됐었어요. 지금은 다시 정상으로 돌아왔지만 아무래도 구로 전역에 일시적으로 특수한 자기장이 형성된 것 같아요.
우연히 일어났을 리는 없어. 그렇다면 역시 칼바크인가?
그럴 가능성이 높겠죠. 역시 호락호락 헬기를 구로 상공에 들여보내줄 생각은 없는 모양이네요. 어쨌든 헬기 편대가 곧 구로에 진입할 거예요. 상황을 지켜보는 수밖에 없겠죠. 구로는 위험지역이니 주의하세요. 이런 세상에, 지금 막 헬기 편대로부터 긴급 연락이 들어왔어요. 구로 상공에 진입하자마자 적으로부터 공격을 받았다는군요.
비행 타입의 차원종인가?
아니요, 헬기를 공격한 자는 인간이에요. 검은 붕대를 얼굴에 감고 있는 자라고 하는군요.
칼바크 턱스군. 역시 공중에 대한 대비책도 세우고 있었던 거였어.
칼바크 턱스는 현재 마철로 옥상에서 헬기 편대를 향해 번개를 퍼붓고 있어요. 아무래도 방금 전에 특수한 자기장은 그 공격의 전조였던 모양이에요.
후퇴를 하려고 해도 공격이 워낙 거세서 여의치 않다고 해요. 이대로라면 결국 헬기들이 추락되고 말 거예요.
그리고 우리의 마지막 희망도 추락하겠지. 아무래도 내가 다녀와야겠군. 허락해주겠지?
오히려 제가 부탁드리려고 했어요. 하다못해 헬기 편대가 후퇴할 시간 정도라도 벌어주셨으면 해요. 지금 당장 마철로 옥상으로 출동하셔서 칼바크 턱스의 공격을 저지해주세요. 다녀오세요.